안녕하십니까. 강남의림한의원 원장 배철환입니다. 오늘은 조금 동영상을 색다르게 만들어 봤습니다. 약물 남용에 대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정말 현대는 너무 어마어마한 양의 약을 환자에게 투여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모두가 다 화학약품이죠. 약은 화학약품입니다. 화학약품이 몸에 들어가면 그것을 대사하고 소화 흡수시키기 위해서 많은 양의 효소가 허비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 체질에 맞지 않는 음식조차도 많은 양의 효소가 허비되는데 화학약품이야말로 엄청난 양의 효소가 허비가 되고 또 화학약품이 들어가서 내 몸을 치유하는 반응도 있을 수 있지만 그 약의 부작용으로 인해 간이나 신장 이런 기능에 손상을 줍니다. 무슨 약이든지 말이죠. 치유하는 작용이 있으면서 한편으로는 부작용도 있다는 것은 모든 약의 이 공통점입니다. 약이 들어가서 체질에 맞지 않으면 한 가지 증상은 좋아지지만 두 가지, 세 가지 증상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나빠지는 것이 이 약의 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약물을 하나 의사에게 처방을 받으면 반드시 집에 들어가서 인터넷을 통해서 그 약의 작용과 부작용을 읽어봐야 됩니다. 요즘 약의 특징들은요, 부작용이 엄청난 양의 분량으로 부작용이 서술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을 먹는 사람은 그 부작용을 인지하거나 읽기를 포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부작용이 나열되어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은 그것을 간과하지 말고 약을 복용하면서 어떤 변화가 내 몸에 있는가 이런 것을 반드시 살펴서 다음에 처방한 의사에게 가거나 혹은 약을 먹고 불편하면 즉시 중단하거나 즉시 처방에 수정을 요구해야만 됩니다. 쉽게 얘기하면 음식으로 치유되지 않는 병은 약으로 치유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항상 기억해 둬야만 됩니다. 약식동원이라고 하죠. 한의학에서는 오래전부터 약식동원이라고 해서 음식으로 치유되는 의사를 1급의 의사로 치고 약으로 치유하는 의사는 그거보다는 더 못한 의사로 취급하기까지 했습니다. 물론 난치병, 고질병은 약을 써야 하죠. 그렇지만은 1차적으로 우리가 음식으로 치유한다는 생각을 갖고 도전하고 음식에 대해서 신경을 쓴다면은 지금 투약되고 있는 약의 많은 양들이 줄거나 사라질 것입니다. 사실 약을 쓰게 되면요, 제약회사, 의사, 약사 이 모든 집단들이 수익을 보게 되는 구조가 현대 이 제약의 구조입니다. 우리가 몇 년 전, 작년도 그랬고 재작년도 그랬고 많은 리베이트가 뉴스에 보도되는 것을 보았죠. 정말 이것은 범죄입니다. 환자의 고통을 이용해서 약을 투여해서 그 약으로 인해서 리베이트를 받는 것입니다.
현재도 이 리베이트가 완전히 근절되어 있지 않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이 음식이 치유되지 않는 것을 약에 의존해서 치유한다는 것은 정말 극히 주의를 해야 되고요. 또 최소의 용량만을 써야지만 하는 것입니다. 저에게는 의사와 의사 부인들도 치료를 받으러 오는 것을 많이 봅니다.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의사와 의사 부인들은 병이 있고 몸이 아픈데도 불구하고요, 다른 환자에 비해서 현저하게 약을 안 먹거나 현저하게 약을 줄여 먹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고 제가 깜짝 놀랐는데요. 왜 약을 안 먹느냐고 의사 부인들에게 제가 물어보면은 자기 남편이 처방을 안 해준다는 것입니다. 약으로 당신 병은 고칠 수 없다, 이렇게 말하면서 약을 처방을 안 해준다는 얘기를 여러 번 들었습니다. 그러면 다른 환자들에게는 어떨까요? 정말 엄청난 양의 약을 주는 것을 오늘도 봤습니다. 오늘 어떤 한 노인분이 왔는데요. 과거에 중풍을 맞았어요. 중풍을 맞아서 한쪽이 약간 온전하지 않고 또 심장 스텐트 수술을 하고 걸음걸이가 좀 부자연스럽고 이런 분이 왔습니다. 연세가 한 7, 80이 되었으니까 기저질환으로 당뇨도 좀 갖고 있고요. 고지혈증도 조금 갖고 있고요. 여기저기 관절이 아프고 또 아내가 돌아가셔서 불면증에 시달리기도 하고요. 또 약을 이것저것 많이 먹다 보니까 소화가 안 되고요. 중풍이 왔으니까 뇌기능 개선제라는 약을 주기도 하고요. 또 그런 약을 많이 먹다 보니까 피부가 가려우니까 피부과 약을 주기도 하고요. 또 혈액순환이 안 되는 것은 연세가 들었으니까 당연하죠. 그래서 아스피린 계열의 약들도 주기도 하고요. 그래서 약이 자그마치 20가지였습니다. 참 깜짝 놀라지 않겠어요, 여러분들? 약이라는 건 말이죠. 주로 가서 주 증상이 좋아지면은 나머지 그 약의 부작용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기는 것이 약입니다. 그렇지만 이 약을 아무 생각 없이 증상에 따라서 마구마구 처방하는 게 현재 실정입니다. 연세가 들어서 병원에 가면 당연히 증상이 자꾸자꾸 연세가 들면서 늘게 되어 있습니다. 연세가 늘면은 의사는 아무 생각도 안 하고 그 증상에 따라서 약을 줍니다. 당뇨가 있으면 당뇨약, 고지혈증이 있으면 고지혈증약, 관절이 있으면 진통소염제, 불면증이 있으면 수면제, 소화가 안 되면 소화제, 혈액순환이 안 된다고 하면 혈액순환제, 뇌기능이 떨어졌다 뇌기능 개선제, 피부가 나쁘다 피부약, 엄청난 약이 있죠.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뇌기능 개선제라고 나와 있지만 뇌기능 개선제를 드시면은 뇌기능이 개선돼서 젊은이처럼 돌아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혈액순환이 안 된다. 자, 아스피린을 먹고 혈액순환제를 쓰면 혈액순환이 개선된다고 칩시다. 아스피린의 부작용도 생각해야 됩니다. 여기저기 멍이 듭니다. 소화가 안 됩니다. 위가 쓰립니다. 자, 그러면 또 소화제를 줍니다. 위가 쓰리니까 제산제를 줍니다. 참 이렇게 약이 약을 낳는 이런 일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먹으면 모든 기능들이 떨어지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저기 아픈 데가 생기죠. 그걸 다 약으로 커버하려고 들면은 그것은 환자도 의사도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약물 남용은 오늘 어제의 일이 아닙니다. 이미 오래된 것이고요. 현대의학의 큰 병폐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것은 아까 얘기했지만 제약회사와 약사와 의사의 이런 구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현명하게 환자분들이 대처를 해 나가야 됩니다. 양약이 한 줌 들어옵니다. 아까 그 노인 환자분도요, 양약이 20, 30가지가 되니까 한 줌이 들어옵니다. 한 줌이 들어오면 우리 몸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은 자연물입니다. 자연물. 화학약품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꼭 필요한 약 외에는 쓰면 안 됩니다. 혹시 약이 들어오면 약을 처음 시작할 때, 약을 바꿀 때, 이럴 때마다 환자분들은 내 몸의 반응을 체크해야만 됩니다. 내 소변이 어떻게 될까? 소변에 진해지지 않나? 탁해지지 않나? 내 대변이 어떻게 될까? 변비가 되나? 아니면 변이 묽어지나? 혹시 이 약이 들어가면 소화가 더 잘 되지 않나? 속이 쓰리지 않나? 혹은 졸리지 않나? 피로감이 더 늘진 않는가? 이런 것을 잘 챙겨봐야만 됩니다. 약이 처음 시작할 때 이런 반응들을 잘 챙기지 않고 놓치게 되면요, 시간이 지나면서 오래되면 내 몸이 적응하기 때문에 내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놓치게 됩니다. 저는 진료를 하면서 엄청난 기간 동안 엄청난 약이 환자를 망치는 것을 여러 번 목격했습니다. 자, 이것은 환자도 알고 의사도 알 것입니다. 약이 불편하면 여러분 즉시 의사한테 알려주세요. 그리고 약을 줄여달라고 요청하세요. 내 몸에 많은 양의 화학약품이 들어가면 내 몸은 그만큼 시달리고 괴로워한다는 것을 깨달아야만 합니다. 약은 최소한도의 양으로 줄여 먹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웬만한 증상들은 음식으로 치유된다는 것을 기억해야만 됩니다. 내 몸에 맞는 음식, 발효 음식들, 이런 것들은 내 몸 기능을 개선시켜줍니다. 물론 약은 꼭 필요할 때는 써야 되지만 대부분 많은 양의 양이 현재 남용되고 있는 것은 진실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정말 경각심을 갖고 양심 있는 의사, 양심 있는 약사, 양심 있는 의료단체에서 발벗고 나서서 이런 것을 약물 남용에 대해서는 교육을 하고 방지를 해야 되는 대책을 세워야 됩니다. 지금은 환자분들이 현명해져야만 합니다. 과연 약물 남용이 내 몸에 피해를 주고 있지 않는지, 이것이 꼭 필요한 약인지 아닌지, 이런 것을 환자 스스로 정보를 가지고 검토하고 인터넷을 뒤지고 해서 알아야만 됩니다. 의사에게만 처방을 맡기면 안 됩니다. 의사는 환자가 불편하다면 하나하나 모든 증상에 약을 쓰기를 좋아하는 게 의사의 집단들입니다. 약물 남용으로 인한 피해는 최근에 미국이라든지 여러 선진국에서 보고되고 있습니다. 엄청난 약의 약물 남용으로 많은 환자들이 약화를 입고 있다는 것은 이미 논문을 통해서나 선진국에서는 발견되고 발표되고 있는 사실이지만, 그것이 현재 환자에게 홍보되거나 환자에게 교육이 되는 일은 별로 없는 실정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가급적이면 좋은 음식을 통해서 병을 치료할 수 있다는 것을 인지하시고, 현재 여러분들이 먹는 약이 과연 내 몸에 어떤 작용을 하는지 이런 것을 스스로 공부하고 스스로 현명해져서 의사의 다음 진료 시에 약에 대해서 얘기하고 약을 줄여달라고 요청하고, 또 이것이 내 몸에 필요한 약인지 아닌지 본인도 알고 이렇게 되면 약물 남용은 점차 없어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체질식이야말로 이 약물을 대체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편입니다. 그런데 이 체질식은 상당히 불편하고 또 음식을 자기 체질에 맞게 조절해 먹고 가려 먹는다는 것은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만큼 음식을 통해서 수고하는 만큼 약을 줄일 수 있고요. 음식으로 통해서 내 몸의 면역을 기르고 또 나아가서 발효 음식을 먹게 되면은 많은 변화들이 온다는 것을 기억하고, 여러분 약물 남용을 현재 하는 분이 있다면 가족들과 의논하고 공부하고 연구해서 약물 남용을 줄이고 불필요한 약은 스스로 줄이거나 아니면 의사와 상의해서 줄이기를 바랍니다. 약물 남용은 너무나 너무나 심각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제가 현장에서 진료실에서 겪는 일이지만 환자 스스로 경각심을 갖지 않으면 내 몸이 그만큼 화학약품에 의해서 파괴된다는 것을 명심하고 기억해야만 합니다. 감사합니다.